보청기 성공의 열쇠는 피팅, 피팅 전문센터 메디컬 보청기. 안녕하세요. 메디컬 보청기입니다. 오늘은 출시 예정인 오티콘 보청기의 신제품 오운 SI에 대해 간단한 리뷰를 하겠습니다. 오티콘은 2022년 8월 세계 최초 심층신경망 AI가 탑재된 귀속형 보청기 오운을 출시하였습니다. 오운은 1세대 심층신경망 AI를 사용하는 폴라리스 칩셋을 사용했습니다. 오운 SI는 오티콘의 2세대 심층신경망 AI 칩셋인 시리우스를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즉, 오운 SI는 기존의 오운이란 모델명의 시리우스 칩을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청력 손실이 발생하면 소리가 작게 들리고 명료하게 들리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소음 속에서 말소리와 주변 잡음을 분리가 어려워 식당, 카페 등에서 청취가 어렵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2020년 12월 오티콘은 모어를 출시하면서 심층신경망 AI를 세계 최초로 보청기에 도입하여 말소리와 소음을 분리하도록 하였습니다. 심층신경망은 데이터로 훈련할 수 있고 딥러닝을 수행할 수 있는 수백만 개의 인공신경 연결을 갖춘 인공인간 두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청기를 제작하는 엔지니어는 심층신경망에 기계 학습 컴퓨터 알고리즘을 만들고 여기에 수백만 개의 서로 다른 소리 샘플을 입력합니다. 이러한 소리가 뉴런층을 통과하면서 알고리즘은 이러한 다양한 특성을 학습하여 음성, 음성 및 소음, 소음을 만드는 요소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심층 신경망 중 하나에 더 많은 소리 정보를 제공할수록 인공지능은 더 똑똑해지고 배경 소음과 음성을 더 잘 분리할 수 있습니다. 오티콘이 심층신경망 AI를 도입 후 다른 제조사 역시 심층신경망 AI를 도입하여 현대 보청기에서 소음과 말소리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기술이 되었습니다. 귀속형 보청기는 초소형 보청기, 고막형 보청기, 외이도형 보청기, 갑개형 보청기 4개로 분류됩니다. 이 중 가장 수요가 많은 형태는 크기가 작은 초소형 보청기와 고막형 보청기입니다. 오운 SI는 수요가 가장 많은 초소형 보청기와 고막형 보청기로만 출시되었습니다. 오운 SI는 총 4개의 등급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모델명 뒤에 적혀있는 숫자로 등급을 구분하는데요. 숫자 1이 적혀있으면 프리미엄형이며 가장 많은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오운 SI는 심층신경망 AI 기능을 통한 AI 소음 제거 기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매우 단순한 상황, 단순한 상황, 보통 상황, 복잡한 상황, 매우 복잡한 상황으로 환경 분류를 하여 최대 12dB의 AI 소음 제거를 하여 잡음 없이 편안한 청취를 도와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노래방에서 마이크를 잘못 놓았을 때 삐소리가 나는 경험은 모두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소리를 피드백이라고 부르는데 보청기에서 소리를 증폭할 시 이 피드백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청기에서 이 피드백을 제어하는 기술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쉬운 기술은 아닙니다. 특히 귀속형 보청기에서 이 피드백 문제가 쉽게 발생하는데요. 오운 SI는 귀속형 보청기 중 피드백 제어를 가장 잘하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고주파수는 어음명료도를 담당하는 대역으로 손실 시 말소리가 또박또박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난청인들이 해당하는 노인성 난청, 소음성 난청은 감각신경성 난청인데요. 감각신경성 난청의 특징이 고주파수 손실로 말소리의 명료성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고주파수를 증폭시켜 해결하면 될 것 같지만 쉽게 피드백이 발생하는 문제가 생기거나 실제로 증폭이 되지 않는 헤드룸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운 SI는 충분한 고주파수 증폭 후에도 피드백이나 헤드룸 없이 잘 작동하여 어음 분별력 개선에 굉장히 뛰어난 모델입니다. 보청기를 착용하게 되면 증폭되는 소리로 인해 자동차의 크락션 소리와 같은 갑작스러운 큰 소음이 더욱 불쾌하게 들립니다. 오운 SI는 Sudden Sound Stabilizer 기술로 안정적인 갑작스런 소음 제어 능력을 보여줍니다.